네, 유튜브로 배우는 주제별 성경 24. 네, 이번 시간에는 우리 1과의 9번 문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있나요? 네, 하나님의 그 유일성에 관한 그런 질문 있죠. 이사야 44장 6절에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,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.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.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. 오직 한 분 하나님만이 존재하신다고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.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어떻습니까? 그렇지 않습니다. 정말 많은 신들이 있죠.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신들, 우상들, 또 대대로 이어져 내려오는 전통의 신들, 또 집집마다 모시고 있는 사당들, 정말 외국에는 정말 많은 그런 신들이 많아요. 우리나라에도 어떤 샤머니즘부터 해서 불교부터 해서 기독교, 천주교에서 정말로 많은 종교와 신들이 있습니다. 이 세상에 이렇게 많은 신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. 그럼 우리 이것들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? 만약에 이 세상이 창조된 것들을 보게 된다면요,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데요. 이 세상이 창조되어서 지금 운행되어지고 돌아가고 더 작동되어지고 많은 생물들이 살아가고 우리 인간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을 가만히 보게 되면은요, 절묘한 균형과 조화 속에서 이 세상이 유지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하나만 그 균형이 깨진다고 해도 이 세상은 아마도 존재하지 못할 것입니다. 우주의 달의 인력, 지구의 인력, 또 태양계의 인력, 우주 만물의 인력들이 절묘한 운행과 조화 가운데 늘 반복적인 공전과 자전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지구 안에서도 보면요, 북극과 남극의 온도 그 차이가, 또 이 적도의 그 온도 차이가 절묘하게 이루어져서 바람이 불고 제트기류가 불고 수많은 생물들이 그렇게 살아가고요. 또 물을 의존하게 되고 또 모든 생물들이 햇볕을 의존하고 그 어느 것 하나라도 없으면 우리가 살아갈 수 없죠. 그런데 그것은 어떠한 하나의 그런 절묘한 질서, 아주 오묘한 질서 속에서 그런 것들이 돌아간다는 겁니다. 하나라도 깨지면 안 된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을 창조하신 신이 있다면 그 창조주는 분명히 한 분이신 유일하신 하나님이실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. 하지만 이 세상에 있는 신들의 성향들은 어떻습니까? 굉장히 이질적이거든요. 서로 굉장히 닮은 모습들이 상당히 없습니다. 여기에서는 이런 신이 있고 저기에서는 저런 신이 있고 그 두 신이 어울리고 조화를 이룰 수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거죠. 이 세상에 있는 신들이 그렇습니다. 그러면 그렇게 이질적이고 조화롭지 못한 많은 신들이 이 세상에 이 절묘한 조화, 마치 하나의 한 분의 설계자가 아니고서는 만들 수 없는 것 같은 이러한 절묘한 조화를 이루고 있는 이 세상을 창조할 수 있었겠느냐는 거죠. 그것은 불가능합니다.
반드시 한 분이신 유일하신 하나님 절대자의 신에 의해서 설계되었고 모든 것들이 창조되었을 때 이 조화롭게 균형적으로 이것들이 움직일 수 있는 것입니다. 만약에 이 세상에 있는 지구상에 있는 많은 그러한 정말 많은 수천 가지의 신들이 이 세상을 만들지 못했을 겁니다. 너무나도 다르기 때문에 서로 성격들이 너무나도 다르고 또 닮은 구석이라고 별로 없어요. 또 오히려 신과 신들은 서로 적대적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의 이 오묘한 조화를 생각해 보았을 때 분명히 우리 가운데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하나님 한 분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하고 알게 되면은요, 아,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왜 만드셨구나, 또 어떻게 만들었구나 하는 그 원리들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. 이 세상 만물들이 인간과 어떻게 조화롭게 살고 이 세상 만물들이 우리 하나님께 어떻게 경배하도록 창조되었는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한 분이신 유일하신 하나님을 계속해서 우리가 알아가고 공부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. 네, 오늘은 9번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